제가 이제 모자를 좀 이렇게 여러 개를 갖고 있는데, 뭐 실은 이거보다 몇 개 더 있는데 오늘은 또 있는 거 찾아보니까 이 정도 있네요. 수술하는 사람들은 이제 모자를 쓰게 돼 있죠. 대학병원에 있을 때는 항상 이런 모자, 일회용 모자죠. 이게 한번 쓰고 버리는 거고, 어, 뭐 머리 같은 게 이제 떨어지면 안 되니까 저희가 이제 다 가려서 이제 수술을 하는 거고, 안 예쁘죠? <laughs> 너무 좀 없어 보이고 좀 뭔가 위압감이 있고 좀 딱딱해 보이고 좀 친근하지 않은 느낌이 있죠. 개원을 하고 나서는 이런 모자를 되게 많이 쓰고 있죠. 이렇게 좀 더 밝고 좀 친근한 이미지를 줄 수 있고, 또 패션이잖아요. 패션의 완성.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요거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뭐 이런 여러 가지 디자인의 모자가 있는데, 여러분들한테 이제 볼 때마다 좀 편안하게, 또 같은 거 하나만 쓰면 또 재미없잖아요. 여러 가지 디자인으로 항상 새로운 모습으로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게 이렇게 친근감 있는 모습으로 이런 모자 중에 선택을 합니다. 이 모자 되게 부담스럽죠? 어, 그날 그날 이제 컨디션에 따라서 제가 이제 뭐 골라보는데, 어떨 때는 우리 직원이 골라주기도 하고, 그리고 뭐 직원들은 이런 걸 좋아하더라고요. 이런 거, 호피무늬. 어, 저는 뭐 이렇게 좀 어두운 쪽이라던가 뭐 가끔 이렇게 밝은 계통도 쓰기도 하는데, 가장 좋아하는 모자가 어떤 건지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한번 투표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.